에이아이 전쟁의 판이 바뀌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시작은 중국입니다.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는 최근 미국 행정부의 백악관 기밀 메모를 입수했습니다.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알리바바는 자사 클라우드를 통해 중국군에 미국 내 데이터를 제공했다. 이런 메모를 포함한 정보는 충격적이었습니다. 아이피 주소, 와이파이 접속 정보, 결제 기록, 그리고 zero-day의 취약점. Zero-day란 보안 패치가 존재하지 않는 치명적인 보안 구멍, 사이버 공격에 완전히 노출된 상태를 뜻합니다. 미국 정보기관은 이를 시스템 파괴 전쟁 전략의 사전 준비라고 규정했습니다. 그런데 중국발 에이아이 모델이 위협이 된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. 이 년 전 딥시크라는 언어 모델이 처음 등장했을 때 미국 시장은 격하게 반응했죠. 나스닥은 삼 퍼센트 가까이 빠졌고 특히 엔비디아는 십칠 퍼센트, 정확히는 십육 점 구 퍼센트까지 폭락했습니다. 단 하루 만에 벌어진 일이죠. 그 충격은 단 하나, 중국도 지피티급 모델을 만들었다. 이는 전 세계 시장에 충격을 줬습니다. 기술력 그 자체보다 이 패권 균열의 신호가 시장을 강타했죠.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현재 알리바바의 또 다른 모델 큐더블유이엔, 메타의 라마를 다운로드 수 기준으로 추월했습니다. 이 큐더블유이엔은 딥시크보다 더 빠르고 더 조용하고 실질적인 위협입니다. 이미 지피티 삼 점 오급 성능에 가까운 언어 이해 능력을, 그리고 중국 정부의 끝없는 백업까지 뒤에 붙어있는 상황입니다. 이 기술과 그리고 국가 또 생태계가 모든 게 하나로 움직이는 구조입니다. 이 상황에서 가장 먼저 움직인 사람, 바로 피터 틸, 다들 아시죠? 페이팔의 공동 창업자이자 팔란티어 공동 창업자이자 현재 회장, 씨아이에이 국방부와 직접 연결된 정보기술 네트워크 설계자. 그가 최근 자신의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던 엔비디아 지분을 전량 매도했습니다. 한 주도 남기지 않고. 또 여기에 빅쇼트 영화 아시죠? 이 마이클 버리는 엔비디아와 또 팔란티어에 대한 전면 숏 포지션을 설정했죠. 그리고 에이아이 버블이다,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 주장에 동의하십니까? 저는 절대 동의할 수 없는데, 하지만 간과할 수 없는 사실은 이 시장 안에 있던, 그리고 정보를 가장 먼저 접할 수 있는 그들의 예상이 진짜일지도 모른다는 겁니다. 여기서 우리가 판단해야 될 건 지금의 에이아이 생태계를 정확하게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하겠죠. 지금의 에이아이는 기업별 경쟁이 아닙니다.
오픈에이아이, 또 엔비디아, 마이크로소프트, 오라클 이렇게 거의 한 몸으로 유기적으로 묶여 있습니다. 오픈에이아이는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없으면 작동을 못하고 또 전체 인프라는 오라클이 깔아줍니다. 이 중 하나라도 멈추면 모두가 손실 보게 되는 공생 시스템입니다. 지금 시스템은 협업이 아닙니다. 서로가 서로를 인질로 잡고 있는 모양새로 보입니다. 그 가운데 중심은 단연 엔비디아죠. 그리고 이 엔비디아가 이번 주에 시험대에 서죠. 엔비디아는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죠. 예상치는 이렇습니다. 매출 백팔십억 달러, 주당 순이익 사 점 칠이 달러. 하지만 숫자보다 중요한 건 하나, 이 가이던스. 이 틸이 나간 타이밍과 또 큐더블유이엔의 급부상, 이 시장의 거품의 경고, 이 모든 상황을 뚫고 엔비디아는 시장을 설득할 수 있을까요? 또 여기에 중요한 연준의 발표가 있죠. 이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전후에 미국 연준 인사 열세 명이 연설에 나섭니다. 이렇게 중요한 일정을 저희는 앞두고 있죠. 이 실적과 또 매크로 발언이 동시에 겹치는 일주일. 그야말로 이 수급과 기대감, 신뢰가 동시에 흔들릴 수 있는 구간입니다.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면 이 단기 가격 등락에 일희일비하는 게 아니라 이 구조 안에서 무엇을 봐야 하고 뭘 지켜봐야 하는지, 에이아이는 더 이상 하나의 산업이 아닙니다. 국가 전략이고 기술 패권의 전면입니다. 지금 일어나는 일들은 단기적인 실적 변동이 아니라 누가 이 생태계를 지배할 수 있느냐에 대한 조정이고 중국이 이 미국에 대한 패권 전쟁의 선포라 볼 수 있습니다. 중국은 큐더블유이엔을 통해서, 미국은 엔비디아를 통해서 각자의 방식으로 중심을 만들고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피터 틸이 빠지고 마이클 버리는 반대로 걸었지만 그들이 언제나 맞추진 못합니다. 그 정보에 민감한 플레이어일 뿐이고 이 시장을 떠받치는 건 결국 기술, 인프라, 신뢰, 그리고 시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엔비디아의 실적은 그 방향을 가늠할 하나의 이정표일 뿐, 현명한 투자자라면 그 숫자보다 더 큰 맥락을 봐야 합니다. 이 구조는 계속 움직이고 있고 우리는 그 심장 박동 위에 올라타 있는 겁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